안녕하세요, 맥가이버TV입니다. 이번에도 017 빔 grating을 만들었는데 참외 하우스에서 이제 실내에서, 하우스 실내에서 이제 사용을 목적으로 한 거라 평상시 017 사이즈보다는 좀 더 작게 만들었어요. 원래는 017 거를 빔을 200에 100을 사용했는데 이거는 150에 75짜리를 사용했고요. 그리고 폭도 보통 한 1m로 했었는데 이거는 850mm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폭은 좁고 높이는 5cm가 지금 낮아요. 5cm가 낮고, 그리고 이제 양쪽 면이 좀 이제 차이가 있어요. 얘는 이제 밑에 빔, 원래 빔 부위에서 28mm만 바닥이 나와 있고요. 짧아요, 여기는. 여기는 이제 흙을 미는 조건으로 이제 사용하는 목적이고, 그리고 이제 반대쪽은 날개가 좀 길어요. 반대쪽은 이렇게 해서 날개가 좀 많이 길어요. 약간의 흙을 좀 풀 수도 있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. 종전의 거는 양쪽을 똑같이 했었는데 얘는 한쪽을 오히려 더 좀 짧게 하고 한쪽은 더 넓게 해가지고 상황에 따라서 돌려차가지고 이제 목적에 따른 용도가 좀 다르게끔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035 거를 앞으로 한쪽은 좀 약간 그 버켓 형식으로 좀 길게 빼갖고 골재나 같은 걸 아예 어느 정도 떠서 깊은 곳에 이렇게 메꿔가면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약간 버켓형으로 지금 제작을 들어갈 겁니다. 035 거를 200에 100짜리를 이용해갖고 폭은 1050으로 해가지고 이제 곧 제작 들어갈 겁니다. 대신에 이제 하독스를 쓰지는 않을 거예요. 하독스 쓰지는 않고 S45C를 쓰는데 두 가지 타입을 만들 거예요. 이제 저가형으로 해가지고 흑선 날을 갖다 보강을 또 별도로 더 두꺼운 치수를 하지 않은 거와 더 두꺼운 치수로 보강한 거 두 가지를 나올 겁니다. 자, 오늘은 일단은 017 거 하우스 재배하시는 농가에서 비닐하우스 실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grating 빔을 이렇게 제작한 영상을 보여드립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